선배님 안 주시고 약간 때릴 것 같은 느낌. 내 손으로 재면 한 뼘 4분의 3이야.
손이 정말 커.
1시간 25분 주시면 금방
오케이. 1시간 25분 화이팅!
아래택을 위해서.
아니야, 맞을 것 같아.
터졌다, 터졌다.
아, 이 표정이 너무 웃겼어. 얘 표정이 무슨 갑자기 영혼이 나갔어.
너무 의도가 있는 행동 같아. 아니, 저는 이미 선배님 이거에 한 번 터지고.
나도 터졌어. 표정이.
시간이 하얘지도록 다가온 사람.